자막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집에 지금.
따뚜 따뚜.
너네 숨 쉬어야지. 어디 가고 올게요. 너네 이건 뭐야?
다리 이쪽 어디에 있을 것 같아. 아빠가 볼 때.
오늘 아침입니다. 과일이랑 그 샐러드 했는데 한방통닭이 집에 있었거든요. 제가 먹기 좋게 분리해놨는데 저희는 한남 오거리에 한방통닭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오트밀 컵케이크 같은 것도 하고 생각보다 많네요. 먹어버려야 돼가지고 아침에 원래 이거 닭가슴살 부위만 해서 샐러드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빠가 다 먹자 그래서 원희도 속에 조금 약간 이건 좀 짤 것 같긴 한데 그거랑 오트밀 바나나, 체리, 블루베리, 포도. 엄마 올라오세요. 아! <laughs> 귀여워.
따뚜.
내일 원희를 위해서 트리를 만들고 있어. 원희와 밤비.
토끼야?
우리 원희 토끼띠니까.
가위지. 토끼야, 그래서?
제 원희가 밤비를 안아주고 바느질했어요, 제가.
밤비 안고 있는 거야?
원래 이게 모빌이거든요. 근데 애기 때 못 써가지고 잘라가지고 매달라 주려고. 귀엽죠? 원희 최애 악어.
아꺼.
트리가 완성됐습니다. 내일 원희가 일어나면 좋아하겠죠? 나이트 루틴. 세안을 하고 오늘은 이 친구 콜라겐 겔 마스크. 이렇게 촉촉하게 눈가를 신경 써주고 입술도 건조하니까 이렇게 붙여줍니다. 끝!
저희의 아침입니다. 샤인머스켓이랑 닭 안심인데 에그샐러드에 사과랑 오이 넣고 아몬드 그리고 외계인 방앗간의 쌀빵이에요. 원이도 12개월 이상이 먹을 수 있는 그 마요네즈가 있더라고요. 처음 오늘 시도해보는 건데 달걀이랑만 했고 쌀빵 찢어줬고 닭 안심.
초코까지 가져가지고 힘들어.
전 주스를 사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거 뭐야?
주스 주세요 해야지. 주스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해야지. 두 손으로. 주스 주세요. 우와, 많다, 오늘.
언니 저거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걸 다 먹어서. 원아 숨 쉬어야지. 엄마 손에 흘리고 있어.
요즘 잡티가 좀 많이 생겨가지고 요거 할 거예요. 비타 콜라겐. 잡티 토닝 쫀쫀 탄력. 칙칙하고 잡티 있는 피부는 제 얼굴인 것 같아요. 붙였습니다. 밀착력이 높은데 좀 많이 얇은 느낌이어서 잘 찢어져서 조심히 붙여야 돼요. 엄마가 오늘 늦게 찍었네. 계란, 스크램블, 포송포송 닭가슴살. 엄마랑 아빠는 과일, 두부리또, 스크램블이랑 새우. 아빠는 이 단백질 두부리또를 먹어. 트러플 불고기와 여러 가지 맛을 먹고 있어.
로제 불닭?
칠리 살사. 아빠는 이걸 먹어.
근데 트러플 불고기가 정말 뭐랄까 이건 호불호가 없을 맛일 것 같아.
신의 한 수야? 아, 그렇대요. 가자, 원아.
달이 어디 있을까, 원아? 달 어디 있을까? 달이 이쪽 어디에 있을 것 같아. 아빠가 볼 때.
오늘 저녁은 브로콜리랑 두부 샐러드입니다. 두부는 들기름에 굽고 브로콜리는 깨소금으로 조물조물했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오트밀 팬케이크를 해보고 있습니다. 원래 원이가 되게 잘 먹었는데 갑자기 바나나를 안 먹어요. 먼저 한 조각을 잘라서 맛 테스트를 해야 돼요. 다녀올게요. 제가 팬케이크를 먹기 때문에.
난 저거 뭐야. 김치볶음밥을 먹겠어.
갑자기 왜 먹어 아침에?
아까는 아침이라 못 먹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군침이 돌아?
보면 볼수록 군침이 돌아.
그 내가 갓김치로 만든 거야. 그리고 네, 왜요? 이거 팬케이크도 먹고 싶나 보다. 왜 울어?
만말해.
아, 배고픈가 보다. 이거 하나 넣어주고 와요. 요즘 원이가 성장기인지 뭐 늘 성장기이지만 엄청 배고파해요. 우유 아침에 먹고도 맘마를 달라고. 그리고 요즘 그의 최애 딸기. 요즘 딸기 사느라 식비가 많이 나가요.
원이 딸기?
우리 식비의 한 5분의 1은 딸기인 것 같아.
응. 그거밖에 안 돼?
더 나가나? 이틀에 한 팩은 먹으니까 원이가. 블루베리. 넌 뭐야? 너 블루베리 안 먹잖아. <laughs> 귀여워. 그리고 사과. 되게 비싸게 샀는데 아내가 약간 사려고 하는. 정말 큰 맘 먹고 샀는데 아내가 이렇게 돼서 파내야겠어. 깎는데 뭔가 사과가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김원에 맞게 제조를 우선 하나 하고요. 나머지는 저희 거. 이렇게 팬케이크와 과일, 원이 거. 그리고 요거트를 먹는데 <laughs> 아빠 팬케이크 하나 입에 넣어달래. 네! 그릭데이 라이트로 먹어요. 너무 꾸덕하면 원이가 좀 힘들어해서. 바닐라 프루츠에서 과일 시켰는데 원이는 여기서 다 시켜 먹어요. 당도 안내나 뭐 이런 게 돼 있어서 늘 맛있는 과일을 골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신선하고 곶감인데 맛있겠네요. 요거트에 넣어서 먹어볼게요. 잘 잤어? 오늘 이거 뭐야?
따따따뚜.
이거 뭐야?
따따따뚜.
따뚜따뚜. 요거는요?
아타.
사과. 이건 뭐야?
푸.
블루베리지. 맛있게 먹어. 요거트도 줄게. 요거트에 넣고 원이 요거트. 원이 요거트 먹을 거예요?
원아, 이건 뭐야? 눈, 코, 입. 아, 먹는데 집중? 미팅을 하고 운동을 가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운동에 왔습니다. 운동에. 열심히 하고 갈게요. 머리가 또 그새 길었죠? 오늘 아침은 브로콜리 샐러드랑 닭 안심, 아몬드 과일, 오빠는 여전히 두 브리또. 쌀빵은 웰빙 방앗간 거 현미쌀빵이나 모닝롤 먹고 있어요. 언니도 이렇게 먹지? 언니 good morning. 오늘 이따가 브로콜리 사서 요거 간단한 방법 만들어 볼 거예요. 요즘 제 주변에 식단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뭐야, 왜 손 잡았어, 엄마? 원이 최고다. 다 먹었네? 어디 가고 올게요. 머리를 감고 원이 오늘 접종하는 날이라 보내고 나오느라 아예 못 말렸어요. 샤워만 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저는 저의 팀원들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요즘 제가 드는 생각이 좀 하루하루 매년 하는 말이긴 하는데 승아로운 통해서
구간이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감사하고 매일매일은 가족들을 소중히 생각하고 저도 잘 못하는 편인데 그리고 건강하자. 요즘 주변에 좀 건강 이슈들이 되게 많은데 진짜 건강하자. 건강이 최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저는 좀 승룡이들 진짜 요즘 많이 만나는데 사실 최근에는 저도 마음이 무거워서 거의 외출 안 하고 그냥 가족과 함께 보내는데 운동만 다니고 승룡이들 만나면 더 반갑게 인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막 승룡이라고 하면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근데 또 애틋한 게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저는 광주에서 친구가 또 와요. 저의 베프 친구, 고등학교 친구 이따가 잠깐 만날 거고 지금 한남동 감자탕 본점 앞을 지나가는데 묵은지 감자탕이 참 맛있거든요. 요즘에 저녁을 좀 이렇게 다이어트 식단으로 하다 보니까 너무 배가 고파요.
요즘 아침에 진짜 더 간단하게 먹는데 아까처럼 사실 좀 하루 종일 배가 고프긴 해요. 근데 이제 체중 측정을 하면 확실히 매일매일 조금씩 빠지는 게 보여가지고 오늘 아침이 48.2였단 말이에요. 제 목표가 47인데 하루에 100g씩 빠지면 12일이면 빼지 않을까. 근데 오빠가 이제 곧 바빠질 예정이라 가족 여행을 갈 건데 그때는 좀 치팅데이를 할 거라서 이번 주에 바짝 빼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나는 우선 포장을 좀 많이 해야 해. 시금치가 진짜 맛있어요.
아,
그리고 막 나오는 걸 꼭 먹어야 돼.
호두가 막 나와서 뜨겁고요.
호두요?
네.
우리 우선 호두 3개 살까요? 우리 지금 먹을 걸로? 트리플 치즈 3개 주시고요.
네. 호두 크랜베리 두 개만 포장해 주세요.
여기죠? 되게 귀여워졌는데 여기? 아까워. 베이컨 레드 페퍼고요. 이게 호두 크랜베리예요.
아,
저는 코끼리 베이글가 아무렇고 않아요. 제가 생각하는 베이글 중에 제 기준 제일 맛있다. 특히 막 나온 걸 먹을 수 있는 베이글집은 흔하지 않기 때문에 코끼리 베이글 사장님.
따뜻해.
음료는 라떼를 추천한다.
라떼. 이 크리미한 거 보이시죠, 이거?
그랬어.
약간 쉐이크. 진짜 이 느낌이 겁나 맛있어요.
음,
저 라떼 맛집으로 사실 추천해요. 베이글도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요?
진짜 약간 그건 비교가 안 되죠?
아까 그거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화덕에서 나온 걸 먹어라.
아,
이거 진짜 매콤하다. 저 이건 처음 먹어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시금치랑 트리플 치즈, 강추.
음,
코끼리 베이글 옆으로 이사하고 싶어요.
이사하고 싶어.
아침마다 2개씩 먹어. 6개? 브로콜리 사야 되잖아요. 지금 김원 깎아사러 가요.
자기 침대 같아 이제.
요즘 즐겨 먹는 브로콜리 샐러드랑 그리고 닭 감자전. 이거는 원이 이유식도 많이 해주고 저희 아침에 많이 먹는데 브로콜리는 식초물에 담가놨어요. 브로콜리가 진짜 깨끗이 씻어야 돼가지고. 오늘 사운드가 많이 <laughs> 울릴 수 있어서. 아침에 먹을 때 탄수화물이랑 단백질 같이 원이 해줄 때 주고 저희도 아침에 먹을 때. 근데 저는 닭 가슴살보다는 보통 닭 안심을 많이 써요. 아직 가슴살은 원이한테 좀 많이 팍팍해가지고 제가 어제 우유에 재운 다음에 좀 담가놔야 누린내 같은 거 제거되잖아요. 이미 다 해서 냉장 보관해놨고 아직 얘는 30분 안 돼 조금 더 놔두고 감자는 제가 이리저리 해보니까 깍둑 썰기를 하는데 최대한 얇게 썰어야 좀 금방 익고 맛있더라고요. 요즘 저희 아이가 힘이 넘쳐가지고 오늘은 원이 점심에 줄 거예요. 요즘은 약간 원래 완전 무염을 하다가 이제 좀 저염하고 있거든요. 요렇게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아, 감자 많아가지고. 그래서 좀 고민이 생겼어요. 앞머리를 자를 것이냐 아니면 이 머리를 계속 유지할 것이냐. 머리가 계속 이런 <laughs> 상태로 약간 그래서 이렇게 식초물에 이렇게 하면서 해야지 제거가 되거든요, 이물질이. 그 다음에 한번 잘라서 다시 씻는 걸로 이렇게 옆에를 좀 제거하고 저희 요렇게 썰어서 그리고 얘는 좀 작게. 자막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집에 지금 너무 여러 언어가 있어가지고. 물에다가 소금을 조금 넣었어요. 이제 원이 먹을 때는 한 번 정도 갈고 그라인더로 얘는 이제 한 두세 번 했고 이제 팔팔 끓여서 브로콜리를 데친다. 이제는 이렇게 우유에 재워놨거든요. 얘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게 막 확확확 썰면 안 되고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썰어야지, 안 그러면 손 미끌거려서 다치거든요. 그래서 잘 못하시는 분들은 가위 추천드려요. 원이 먹을 거니까 좀 다질게요. 그리고 이것도 원이도 먹으니까 조금 더 데치긴 할 거예요. 너무 날 느낌 아니게.
이 정도로 다져주고 감자랑 섞어주면 돼요. 한 1대1 비율 된 것 같은데 평소에는 닭을 좀 더 많이 하긴 해요. 이제 여기에다가 간을 간단하게 하고 소금, 후추. 이제 전분가루가 있거든요. 한 스푼 넣어서 섞어주면 돼요. 그래야 이제 뭉쳐지니까. 감자도 약간 점성이 있고 닭 안심도 있어서 많이 안 넣어도 돼요. 그리고 이제 브로콜리는 팔팔. 이제 아삭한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빼서 먹고 좀 작게 썰어줘야 돼. 좀 얇게. 이런 느낌으로. 조물조물 할 수 있는 볼을 하나 해서 얘는 그때 콘란샵에서 샀죠, 우리? 들기름을 두 바퀴 정도, 양이 좀 있으니까 둘러주고 행복한 우리 아이. 그 소금은 우리 먹을 거니까 약간의 간을 할게요. 손으로 좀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이 냄새가 전달이 되면 좋은데, 그쵸? 이렇게 넣고 조물조물. 소금이 뭉쳤을 수 있으니까 빡빡. 이제 요런 몸통을 먹어보면 나는 간이 맞는데
괜찮은데?
요런 느낌이에요. 얘는 준비가 끝났고 파를 좀 넣을까 봐요. 김원이 먹을 거니까 좀 더 다져서. 됐어, 이제 부칠 거예요. 김원 거를 먼저 할게요. 냄새 괜찮죠? 닭고기랑 감자 조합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 좋았던 게 원이 밥태기 때 좋았어요. 밥 안 먹을 때 탄수화물 먹긴 해야 되니까. 그리고 김원의 밥을 퍼놔야 돼요. 왜냐면 식어야 되니까. 이거랑 원이는 백김치를 좋아해서.
나도.
아뜨 아니야.
티.
하나도 안 뜨거운데?
아치 줘요, 김치. 맘마도 먹어야죠.